어, 안녕하세요. 드라이브트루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또 남겨봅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이제 겨울이 왔습니다. 그죠? 뭐 가을이 언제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지난 한 주간 조금 단풍이 빨갛고 노랗게 피다가 이제 어제 비가 많이 내렸죠. 어, 이틀 동안 비가 내리면서 단풍도 이제 어느새 다 지고 진짜 추운 겨울이 왔습니다. 예, 뭐 여름 한창 더운 여름에 또 가을이 언제 오나 또 기다렸다가도 가을이 지나가고 겨울이 왔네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with 코로나, 예, 지난 코로나 이 년간의 상황 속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또 여러 확진자들이 많이 생기면서, 어, 우리 삶에 제약이 생겼고 정말 많은 변화들이 있었죠. 만나지 못하고 모이지 못하고 그리고 뭔가 함께하지 못하고, 어, 정말 삶의 작은 부분까지도 싹 다 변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with 코로나가 선포되면서 물론 확진자들은 지금 계속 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어, 저는 겪어야 될 현상이라고 봅니다. 어, 잘 관리하고 잘 준비해서, 어, with 코로나를 잘 우리가 이 시기를 잘 극복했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다시 모일 수 있고 다시 어느 정도 이전의 일상으로 회복이 되는 모습을 보면서, 어, 약간의 소망을 좀 가져봅니다. 물론 뭐 상황과 환경의 어떤 드러난 현상에 대한 소망보다는, 어, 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우리 삶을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 어, 그분의 계획하심과 그 뜻하심을 기대하는 거죠. 예. 아무리 뭐 코로나라는 이 상황 자체가 우리 삶을 뒤어 흔들어 놓았어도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필요에 의해서, 어, 경험하게 하신 거니까요. 그죠? 예, 뭐 봄이 지나고 여름이 오고 여름이 지나면 또 가을이 오고 가을이 오면 겨울이 오는 것처럼, 어, 코로나라는 상황의 인연을 겪고 그 후에 우리가 또 믿음으로써 신앙으로서 또는 우리의 삶에 어떤 놓치고 살았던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소중함을 다시 생각해보는 그러한 시간들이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또 다시 뭐 상황이 더 악화돼서 안 좋아져서, 어, 이전보다 더 안 좋아질 수 있는 상황도 얼마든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그 주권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는 신앙인이라면 이 또한 우리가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감사할 줄 아는 그런 태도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은 제가 심방을 가는 길입니다. 좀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가요. 어, 코로나 이후로, 아니, 뭐 몇 년 전부터 나오지 않던, 교회에 출석하지 않던 형제가 있는데, 어, 어, 여차여차해서 연락이 닿았고 한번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제의 시간을 수개월 전에 가졌었고, 그 이후에 이제 매일매일 제가 뭐 아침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새벽 말씀을 묵상하는 부분들을 어, 이 친구한테 이제 전달을 하죠. 카톡으로. 뭐 답장은 없습니다. 뭐 이, 본인이 본인 입으로 난 읽지 않는다라고까지 얘기를 하니까요. 하지만 나름대로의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연결고리, 이 친구의 반응이 어떤지, 어, 이 친구가 어떤 색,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물론 이 친구를 향한 제 어떤 존중을 제가 하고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이 친구를, 어, 붙들고 가실 것이고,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믿음과 확신 속에서 저는 그저 사역자로서, 어, 이 친구에게 복음을 계속해서 제시할 뿐이고, 반응이 어떠하든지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감당하는 거죠. 자, 어, 지금 어쨌든 이 친구를 만나러 지금 먼 길을 가고 있습니다. 심방의 길을 가고 있는데, 어, 사실 정처 없이 가고 있는 거예요. 가겠다고, 그러니까 뭐 대놓고 만나자고 하면 안 만나줄 것 같아서, 어, 이 친구 집이 이제 김포 쪽인데, 방화 김포 쪽인데, 어, 이제 어저께, 어, 며칠 전에 문자를 보냈죠. 오늘 이제 거기를 지나갈 일이 있으니까 시간이 되면 한번 얼굴 보자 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놨는데, 어, 답장이 없더라고요. 뭐 카톡을 읽지도 않았어요. 제가 볼 때 의도적으로 안 읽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평소에 말씀 묵상을 보내면 읽거든요. 적어도 일은 사라, 일, 그, 일은 사라지거든요. 읽었다는 표시는 뜨거든요. 근데 이제 보자. 내, 어, 내일 모레 이렇게 방화 쪽 가니까 우리 오래간만에 만나서 교제하자라고 이제 그 카톡을 보내니까 그때부터 읽지 않더라고요. 지금까지도. 예, 어쨌든, 어, 제가 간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저 혼자 하지만, 예, 이 친구한테 나 그날 가니까 연락할 테니까 한번 볼 수 보자라고 했기 때문에 그저 이 친구의 대답 없이 저는 그냥 정처 없이 가는 길입니다. 뭐 그냥 돌아오는 한이 있어도 일단 저는 이 친구에게 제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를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헛걸음치고 돌아올 수 있을 가능성이 훨씬 크지만 갑니다. 가서 또 연락을 할 거고요. 전화를 시도하겠죠. 잘 받고 만나서 좋은 시간 갖고, 어, 교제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아무튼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마음인 것 같아요. 우리 눈에 하나님 보이지 않고 우리 눈에는, 우리 또 우리 손에는 잡히지 않는 어떤 하나님의 그 실체, 솔직히 말해서 뭐 눈에 보이고 어, 그 손에 잡혀야지만 그것이 실체인가요? 아니죠. 뭐 너무나도 이제 초등학생들한테나 설명하는 이제 방법인데, 우리가 뭐 숨을 쉬는 게 공기가 눈에 보여서 어, 그게 공기를 우리가 가지고 사나요? 하지만 그 공기가 없으면 우리가 살 수 없잖아요. 하나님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 손에 잡히지 않는 어떤 그런 실체적, 실체를 우리가 어, 그런 형질화, 생물학적으로 어떤 그런 관계 안에서 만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 삶에 끊임없이 개입하고 계시고 끊임없이 우리 삶 가운데 흔적을 남겨두시죠. 사실 그걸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이란 존재는 복음을 알지 못하는, 심지어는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도 이 세상 만유와 만물들을 바라보면서 창조주의 그 흔적을 발견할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기록하셨거든요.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 천지 만물이 운행, 운행, 운영이 되고 봄이 지나 겨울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지나 가을이 가며 가을이 가고 겨울이 오는 어떤 그런 이런 초자연적인, 아니 자연 세계 만물을 바라보면서 이 창조자의 흔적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인정하고자 들지 않고 그것을 받아들이고자 아니하는 그런 연약하고 그런 불충한 우리의 죄악된 습성이 우리 안에 있죠. 뭐 삶의 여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솔직히 우리가 뭐 안전하게 살만해서 우리가 살고 있나요? 코로나도 수천만 명의 어떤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가 나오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지만, 뭐 오늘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아니면 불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코로나 뭐 걸렸다라는 게 저 하나님의 뭐 저주를 받았다라는 이런 표현은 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숨 쉬고 살아가고 우리가 먹고 사고 우리가 이렇게 먹고 살면서 이렇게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게 하나님이 자신의 흔적을 계속 남겨두시는 거라는 거죠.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서 혹시라도 이걸 보시는 아직도 예수님 영접하지 않는, 그 예수님 알지 못하는 분들은 분명히 적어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그 절대자 창조주가, 창조주의 존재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각인시키고 인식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이 코의 호흡이 우리가 우리 스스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죠. 자, 아무튼 지금 제가 이 형제를 만나러 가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되게 비효율적인, 터무니없고 정말 무모한 짓일 수도 있지만, 가장 무모하고 가장 터무니없고 가장 비효율적인 일을, 가장 비생산적인 일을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죠. 창조주, 창조주께서 왜 이 보잘것없는 피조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끊임없는 설득을 이뤄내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누군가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단 한 가지로밖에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든 믿지 않든 신앙을 갖든 갖지 않든 누구든지 하나님은 자신 안에서 나타나, 그 자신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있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신앙을 가진 저와 우리들을 하나님께 도구로 사용하시는 거고요. 하나님이 그 마음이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정말 근거 없는, 목적 없는, 아니 목적이 없는 게 아니죠. 이런 확실치 않은 끊임없는 거절감 속에서도 찾아가고 연락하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이유가 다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아, 좋은 날 되시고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어, 감기 조심하시고 또 여러, 여러 가지로 위드 코로나와 함께 다시 회복되는 일상 가운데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